도시락 24번째 시간입니다. 묵상하는 길, 요절은 요한복음 1장 48절입니다. 자, 버리기, 지키기, 일하기 중에 우리 지키기에 이제 여덟 번째 제자인 바돌로매를 다룹니다. 이 바돌로매는 전체 코드가 기도 지키기. 오늘 12제자 중에 지키기 부분에 이제 마지막 제자인 바돌로매를 살펴보겠습니다. 빕스 시리즈의 반은 이제 지나온 것 같은데, 이 바돌로매의 바는 아들이란 뜻이죠. 그러니까 바돌로매는 돌로매의 아들이란 뜻입니다. 바요나 그러면 요나의 아들이란 뜻이죠. 요한복음에서만 바돌로매를 나다나엘이라고 했기 때문에 바돌로매 이꼴 나다나엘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이 나다나엘은 하나님의 선물이란 뜻인데 예수님께서 하나의 닉네임을 붙여주신 것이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에서 아마 한번 이 다루었던 부분 아니겠습니까? 나다나엘에 관해서 전반적인 메시지는 오늘은 생략하기로 하고, 혹시 전체적으로 궁금하신 분은 팟빵에서 요한복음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부르시는 장면을 보면 그 각각의 캐릭터를 파악하시고 그 인격의 코드에 맞춰서 콜을 하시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베드로를 장차 반석이라고 하신 점, 안드레나 요한 같은 세례 요한의 제자들에게는 무엇을 구하느냐 이런 질문을 갖고 다가가시기도 하고, 또 빌립처럼 이성적인 캐릭터한테는 그냥 나를 따르라라는 그 단말마의 순종의 메시지부터 주시는 등등, 뭔가 이 제자들만이 갖고 있는 그 개성들을 간파하시고 그 개성에 의거해서 다루시는 그런 모습 볼 수 있습니다. 나다나엘, 즉 바돌로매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다. 그 속엔 간사한 것이 없도다라고 그렇게 하십니다. 나다나엘이 어떻게 나를 아냐라고 물으니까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 있을 때 보았노라, 그렇게 말씀하시죠. 이에 나다나엘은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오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말합니다. 그 외에 다른 대화의 내용도 있지만 오늘 도시락에서는 이 부분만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빌립과 나다나엘은 친구지간이고 다른 복음서를 보면 늘 이렇게 같이 붙어서 세트로 언급되어 오고 있습니다. 빌립과 바돌로매 그런 식이죠. 친구라는 것이 유유상종인지라 빌립이 이성적인 만큼 또 거기에서 생각해 보건대 나다나엘도 아마 그 생각이 많은 사람이 아니었겠습니까? 그러니까 지나가다가 우연히 만난 것이 아니라 성경을 보면 빌립이 예수님을 만나고 나다나엘을 찾아가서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찾아간다는 것은 이미 어떤 목적과 의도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요한복음 1장 45절에 보면 빌립의 전도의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 자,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다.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늘 이렇게 성경을 익숙하게 읽다 보니까 성경의 표현들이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것이 그게 익숙하죠. 근데 조금 분석을 해봅시다. 이제 빌립이 나다나엘에게 그 전도한 이 말의 핵심이 뭘까 두 군데로 한번 나눠보겠는데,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의, 요게 뭐죠? 이게 메시아죠. 여러분, 메시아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히브리어고 헬라어로는 그리스도라고 그랬고, 이 뜻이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고 그랬죠. 그 메시아가 결국은 뭐냐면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다. 즉 메시아 이꼴 바로 예수, 목수의 아들 나사렛 예수다. 지금 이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지금껏 기다리던 그 메시아가 드디어 지금 왔어. 그 말이죠. 나사렛 예수였어. 자, 그렇게 말한 것은 이미 빌립이나 나다나엘이 평소에 구약에 집중해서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그 신앙세계에 깊이 있는 인생을 살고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긴 말씀은 안 드리겠지만, 이에 나다나엘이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라고 반문을 했고, 그 역사적 배경은 요한복음 설교를 참고하시기 바래요. 그 많은 거짓 메시아들이 출현했던 시국에 또 어떤 거짓 메시아 중에 하나려니라고 판단을 한 것입니다. 나다나엘이. 그런데 오늘 중요한 핵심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다나엘이 예수님을 만나러 가는 겁니다. 자, 웬만하면 빌립이 와서 보라고 했을 때 워낙 많은 거짓 메시아들이 있다 보니까 네가 가라 하와이 그 정도로 대꾸했을 법한 정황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나다나엘이 굳이 예수님을 찾아가는 이유가 별로 설명도 안 해준 빌립이라는 친구를 향해서 어떤 우정이나 의리 때문이었을까요? 절대 아니죠. 그러니까 모든 부르심은 우리 편에서는 우리가 세운 어떤 조건이 있는 것 같이 여겨지지만 사실 예수님이 부르시는 은혜, 그 은혜 없이는 절대로 우리는 예수님께로 나아갈 수 없는 것이 신앙의 세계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하나님이 우리를 왜 택하셔서 자녀를 삼고 제자를 삼았는지 그거 우리가 알 수 없죠. 그러나 그 부르심의 어떤 단초가 되는 출발점은 살펴볼 수가 있는데, 그 나다나엘을 보시고 예수님이 뭐라고 그러죠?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 있을 때 보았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너는 빌립이 불러서 온 게 아니야. 우정 때문도 의리 때문도 혹은 호기심 때문도 아니다. 내가 너를 불렀다. 그런데 내가 너를 부른 그 단초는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 있는 그 시간과 장소에서였다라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이 무화과 나무는 중동의 뜨거운 태양을 피하기 위해서 집안에 그 집, 뭐 집 아니든 밖이든 <clears throat> 거기에 있는 그 쉼의 나무를 말하는데 이렇게 생긴 것 같아요. 높이가 한 4m 정도 된다 그러고 기레기가 한 7m 정도. 그러니까 구약에서 어떤 율법을 묵상하고 기도하는 장소로 이용했던 그런 곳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무화과 나무 아래서 보았다라고 하는 말은 장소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이 무슨 말입니까? 예를 들면 누구 소개를 받았는데 처음 본 사람한테 혹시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어저께 월미도에서 바이킹 타고 있진 않았나요? 제가 그때 막 소리 지르고 타는 사람을 누군가에서 봤는데 얼굴이 당신하고 똑같은데요. 그런 식이 아니란 말이에요. 나다나엘에게 평소에 묵상하는 인생을 살았다라는 것을 언급하면서 장소가 중요한 게 아니라 너는 묵상하는 인생이다라는 것을 분명히 지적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너의 묵상 속에서 주님은 이미 나다나엘을 만나고 있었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묵상이라는 말이 그래서 중요한 것이죠. 시편 1편에 보면 복 있는 사람은 누구라고 합니까? 주야로 율법을 묵상하는 자다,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나서 시냇가에 심은 나무 이야기를 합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나무들이 대부분 무화과 나무가 많은 것 같아요. 묵상이라는 것이 결국은 열매를 준다는 말을 하는 건데 히브리어 말로 이 묵상을 하가라고 그럽니다. 제가 한번 그 말씀드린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이 하가라는 말은 짐승이 으르렁한다, 으르렁거린다라는 그런 말이라고 그랬죠. 절대 뺏기지 않으려고 사자가 그 어떤 그 양식을 움켜쥐고 으르렁하는 그 모습입니다. 그걸 하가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감히 누가 그것을 뺏을 수 있겠습니까? 그것이 묵상입니다. 따라서 그냥 생각하는 차원이 아니라 말씀을 묵상한다라는 말은 그 말씀을 사자가 움켜쥐고 안 뺏기는 것처럼 그렇게 으르렁거리면서 내 것으로 품고 있다라는 말을 하는 거죠. 어떤 길을 갈 것인가 이걸 생각할 때 우리는 이 묵상을 통해서 길을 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생각이라는 게요, 참 믿을 수 없습니다. 인간이 묵상을 통하지 않으면 묵상을 통하지 않은 생각들이라는 게 전부 다 뭡니까? 꾀에 불과하다는 거죠. 꾀, 악인의 꾀를 따른다. 이 꾀라는 말이 히브리 말로 에차라고 그러는데 이것은 도모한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하나님과 상관없이 자기를 위해서 어떤 의도를 가지고 일을 도모하는 걸 말합니다. 생각이 꾀가 되면 길은 죄인의 길에 가게 되는 거고, 그리고 결국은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습니다. 생각이 길을 열고 그 다음에 그 길이 자리를 만듭니다. 그러나 복 있는 사람은 이런 악한 생각에서 죄인의 길과 오만한 자의 자리에 가지 않는다는 거죠. 여러분이 가는 길이 복의 길이 되고 싶으면요, 반드시 말씀, 묵상을 통해서 그 묵상의 과정을 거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니라고만 생각했는데 묵상을 거치니까 맞다라는 판단이 듭니다. 맞다라고만 생각했는데 묵상을 거치니까 아니란 판단이 듭니다. 나다나엘이 처음에는 자기 생각 속에서 그가 아니다, 메시아 아니다라고 그렇게 했는데 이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의 묵상을 통해서 결국은 예수님께 가게 되는 그 길을 선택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도 묵상을 통해서 다가오는 바로 그 길을 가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복의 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진짜 묵상을 했다면 이 길을 가야만 한다라는 확신이 들 때가 있어요. 어떤 이익과 손해로 판단을 하는 그런 기준의 길이 아닙니다. 평안과 뜨거움으로 결정이 되는 그런 길이 된다는 것입니다.
혹시라도 목사님 묵상해도 잘 판단이 안 서는데요, 그러시는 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요, 다시 해보세요. 말씀을 하가하려는 진심으로 묵상을 하면 마음에서 떠오르는 선택이 반드시 생깁니다. 저는 안 되는데요. 잘 모르겠는데요. 혹시 만약에 묵상을 했는데도 정말 잘 모르시겠다면요, 묵상 이후에 헷갈릴 때 방법을 가르쳐 드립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칭찬 들을 만한 길을 가십시오. 자, 내가 하나님의 입장에 한번 서보십시오. 우리 안에 성령이 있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이라면 어떤 걸 칭찬할까? 이 정도만 생각해도 하나님이 무엇을 칭찬할 것인가에 대한 감을 잡게 됩니다. 말씀을 묵상하고 선택한 그 길이 분명히 맞다면 정말 그 중심만큼은 진실, 그 중심만큼은 정말 진지함, 그것이 정말 맞다면 그 다음 선택은요, 선택한 길 그 자체로 어떤 망하거나 잘못되는 그런 경우는 결코 없습니다. 왜요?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내가 어떤 길을 선택했는가에 따라 그 길을 따라 움직이시는 분이 아니라 그 길을 선택한 그 중심, 묵상을 통하여 선택했던 그 결단, 그것을 보시고 우리를 움직이십니다. 여러분도 어떤 선택의 길에 반드시 묵상한 다음에 오는 그 길을 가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도시락 맛있게 드시길 바랍니다.